아, 안녕하세요. 저희 승조의 박종환 차장입니다. 저희 신입들 교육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뭐, 그, 우리 시그마, 어, 툴을 사용해서 어, 에러 코드라든지 부가 정보 어, 보는 방법들이랑 뭐 입출력 신호 상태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뭐 그 카페에 저희 소룽이 선배님께서 이렇게 올려주신 영상이 있는데 상당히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저는 이제 저희 직원들 교육을 위해서 찍은, 찍는 거라서 어 뭐 이렇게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엘리베이터 만약에 고장이 나서 이제 출동을 하게 되면 어, 제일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툴을 걸고 어, 왜 에러 코드가 발생이 됐는지, 무슨 에러가 발생이 됐는지를 이제 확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툴을 걸게 되면 현재 상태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아이고. 자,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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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자, 현재 상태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씨디 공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운전 상태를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카가 지금 공사는 보수운전 모드고, 자, 이십칠 같은 경우는 자동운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엘리베이터 현재, 어, 무슨 운전 상태인지를 표시를 하게 되고, 자, 가로치고 이제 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지금 엘리베이터가 어, 지금 삼 층에, 어, 가 있다. 어, 삼 층에 있다 라는 거고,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이제, 음, 엘리베이터의 부하 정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 퍼센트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딥 스위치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다른 이유 때문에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에러 코드가 표시가 되고, 자, 이행의, 자, 구열부터 요렇게는, 자, 출력 상태입니다. 현재 엘리베이터 지금 상태에서 출력 상태예요. 그래서 자, 어, 이행의 구열을 보면 일로 되어 있고 영영영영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진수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일과 영으로만 표시가 되는데, 자, 일은 이제, 어, 신호가 있는 거고 영은 신호가 죽은 거겠죠. 그래서, 어, 일 같은 경우는 여기 첫 번째 구열의 일 같은 경우는 알오에스씨, 어, 즉 안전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안전이 살아있는 거고, 자, 십 번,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씨원 에스티, 씨원 비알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정지되어 있는 보수운전으로 지금 정지되어 있는 거였기 때문에 영영이 맞겠죠. 근데 이게 자동을 띄우고 이제 움직일 때는, 어, 출력 상태에 여기 이제 에스티랑 비원이 이제 일일로 바뀌겠죠. 자, 그리고 어, 뒤에 십삼, 십사는 door open close 지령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door open, 이제 맨 마지막은 door close 어, 지령입니다. 그래서 도어가 오픈이 되면 얘가 이제 일로 바뀌고 close가 되는 순간 얘가 일로 바뀌겠죠. 그래서 현재 상태를 어, 보여주는 거고, 출력 상태를 보여주는 거고, 밑에 이제 이렇게 어, 삼행에 보시면 얘는 이제 입력 상태를 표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일공공일 공공공공공공공공 일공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데, 요거는 이제 테이블 표를 보면 이제 자료집을 잘 보시면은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면서 같이 병행해서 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 자, 첫 번째 일, 삼행의 첫 번째 일은 자, 알오에스씨. 그래서 지금 완전히 살아있다는 거고, 자, 두 번째 일은 어, 사십팔 볼트. 자, 사십팔 볼트가 지금 어, 입력 상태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이제 어, 일, 이, 삼, 사, 오 번. 오 번의 일은 이제 엘디씨, 엘디씨. 그 다음에 뭐 뒤에 이제 일, 요거 같은 경우는 디오엘에스. 지금 보수운전이기 때문에 도어가 오픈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오픈 센서를 쳤기 때문에 디오엘에스에 지금 떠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현재 엘리베이터 상태의 뭐 입출력 신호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다음 우리가 이제 뭐 고장이 발생이 되면 요 상태창을 본 다음에 에러 코드를 확인하겠죠. 에이 사십이 하고, 자, 그 다음에 에이 사십이 에코 들어가서 이제 보시게 되는데, 자, 보시면은 지금 에러 코드는 백사십오 번이 올라와 있죠. 그리고 첫 번째 에러가 백사십오 번이고, 어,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이렇게 숫자로 표시되어 있는 거는 고장 시간입니다. 발생 시각, 그 다음에 고장 종료 시각, 그 다음에 카운터. 그래서 백사십오 번이 지금 두 개의 카운터가 되어 있는 거고, 총 로그는 이제 총 에러가 지금, 어, 저장되어 있는 게 서른두 개, 어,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이제 부가 정보를 보게, 보시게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C를 누-, C를 누르면 이제 부가 정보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지금 백사십오 번은 이제 공사, 보수운전에서 공사 에러 코드가 뜬 거죠. 자, 아, 요거를 말고 다음 거를 보여드릴게요. 한번. 에이 사십이 에코, 아, 자, 어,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어, 에러 코드가 백삼십이, 백삼십이는 이제 도어 에러인데, 이게 오픈 지령 후에도 어, 오픈 센서를 못 쳤을 때, 어, 오픈 지, 어, 오픈이 됐다고 어, 신호를 못 받았을 때 백삼십이 번이 뜨죠. 그래서 어, 지금 자동 상태 이십칠, 에이치디 이십칠은 자동 상태에서 지금 최하층 지하 이 층에서 이제 어, 에러 코드가 발생이 된 거고, 어, 백삼십이 번 에러가 발생이 됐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이제 삼행에 보시면 요 입출력 신호 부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앞에 이 여섯 자리는 입력 신호고, 입력 신호를 보시게 되면, 자, 처음에 에코, 에코 공이일팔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제가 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건 뭐 제가 낙서를 좀 했지만, 자, 그래서 어, 처음에 에코, 에코는 자, 어, 여기 일이사팔, 십육 진수로 계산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에코가 되려면 우리가 시-, 총, 어, 이사팔을 더하게 되면, 자, 에코가 되겠죠. 그래서 알오에스씨, 알오에스와이, 알오에스엑스가 다 살아있다는 거. 그래서, 어, 지금 요 에러가 발생이 되는 순간 발생 시점에 안전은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이 공이에요. 공. 어, 그러면 이제 요 두 번째 걸 보시면 되는데, 공이면은 뭐 여기가 다 죽은 거죠. 신호가 없, 없다는 거죠. 어, 신호가 없다. 그 다음에 이. 이면 지금 고장 시점에, 어, 마찬가지로 일, 이, 사, 팔. 그래서 고장 시점에, 어, 엘디씨, 어, 엘디씨가 살아있고, 어, 일, 팔, 사. 마찬가지로 일이고 팔이고 사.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은 이제, 어, 에스디 투디, 팔은 일, 이, 사, 팔이기 때문에 에스디 일디, 어, 그 다음에 뭐 일, 이, 사, 팔이기 때문에 사는 이제 하이 신호가 들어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이제 팔십팔, 어, 보시면은 팔십팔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건 이제 출력 저점이에요. 여기 보시면 출력 저점. 그래서 팔십팔이면은 일, 이, 사, 팔, 마찬가지로 일, 이, 사, 팔 해서 팔십팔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어, 안전, 그 다음에 알, 알투 오비, 오피, 그래서, 어, 이렇게 신호가 출력 저점이 살아있다. 그 다음에, 어, 속도, 어, 어, 속도는 지금 영으로 표시되어 있죠. 영. 그래서 정지, 정지 때, 정지 때 고장이 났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어, 영이 아니라, 어, 뭐 팔이다 그러면 이제 완료되고, 어, 다 정지하고 고장이 났다. 어, 기동, 기동하고 정지할 때 고장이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 네 자리는, 어, 이제 부가정보 테이블을 보셔야 되는데, 요거 보시면은 이제 부가정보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백삼십이 번은 여기 티씨디에 백삼십이 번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부가정보 테이블을 보시면, 어, 미리 제가 한번 확인은 해봤지만, 자, 여기 백삼십이 번 테이블에 보시면 요렇게, 어, 시-, 신호가 있죠. 그래서 공공, 공공일공이기 때문에 십삼 열부터 공공일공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십육 열은 지금 맨 마지막 열, 십육 열은 공이기 때문에 얘 신호, 신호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요 신호가. 그래서 지금 백삼십이 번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오픈, 오픈 지령을 줬는데 세 번 동안 오픈 크로스를 반복하는 세 번 동안 어, 오픈 센, 오픈 완료 신호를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오엘에스에 원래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불이 안 들어온 거죠. 어. 그리고 십, 십오 열은 뭐 일. 그래서 일, 이, 사, 팔 계산해서 일. 그래서, 어, 알디제트는 신호가 들어왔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이 고장 당시에, 어, 백삼십이 번 고장 당시에 자, 안전은 살아 있었고 오픈 지령이 내려졌지만, 어, 오픈을 못 받았다. 이렇게 해서, 어, 에러 코드를 보면서 부가정보 확인을 할 수 있겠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어, 요 툴을 활용해서, 어, 고장 났을 때 이제 입출력 신호를 확인하고, 어, 어떤 이유로 엘리베이터가 정지가 됐고, 어, 왜 정지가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제가 설명을 좀 드렸지만 저보다는 이제 소롱이 선배님께서 이렇게 올려주신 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 더 도움이 되실 거고, 어, 요거를, 이 영상들을 보시고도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회사에 이제 고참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 고참분들한테 맨입으로 가르쳐 달라고 하면 안 되고, 어, 뭐 커피 한 잔 이렇게, 어, 사드리면서 좀 알려달라고 하시면은 상세하게, 친절하게 아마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좀 어, 좀 공부를 하셔갖고 앞으로 이렇게 고장이 발생이 되거나 어, 뭐 문제가 있을 시에 이런 방법들을 활용해서 고장 처리를 하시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